사막. 사막입니다. 사막. 아까 멀티밥이래가지고 그랬었나? 그럴 수 있어. 이분들은 꾸준해가지고 벌써 식재료 퀘스트를 다 깨놓으신 분들만 들어왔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 난 다 띵겨넘고 않지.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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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다 가져와야지. 다네쿠당 도스게네포스. 이제 10번에 나올 것 같습니다. 10번 쪽. 끈갱. 이 여주인공이 너무 멋있는 활약을 했기에 해머 유저인저 그 당시 굉장히 이뻐했습니다. 딱! 인트로 영상 마지막에 해머를 빡! 굉장히 해머를 쓰고 싶어. 그래서. 근데 생태 영상이 없는 것도 솔직히 나쁘진 않네. <laughs> 가져와, 도스게네포스. 일로 와. 빠르잖아. 편리해. 아! 오, 뭐야 이거. 오, 이런 것도 있구나. 스트라이커 해머에서 단차 그거 하면은 좋네. 일단 차징 위주로 합니다. 앗! 아, 고조차. 이게 쿵쿵쿵이지? 쿵, 쿵, 쿵. 김오시고. 아, 비켜! 비켜! 넘나 많다. 다 비켜라! 아! 아, 아파, 아파. 네, 대파천국님 반갑습니다. 쫙! 어마이 예리도. 여기서 숫도로 가면 이 녀석이 가만히 날 놔둘까? 도전! 행! 하하하! 빵야!
Yes. 아! 나쁜 놈아! 하필, 하필, 하필! 하필이면은 메테오 찬스가 나는데 말이다. 스피닝! 아, 왜 썼을까? 늦어, 늦어, 늦어. 빠릿빠릿하게 못하나? <laughs> 얘네 왜 그러는 거야? 비켜 제발. 뭐 계속 늘어나? 에이 몰라. 개들! 대도발은 쓸모가 없네. 쓸 타이밍을 도저히 모르겠다. 오, 골로 갈 것 같아. 오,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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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이건 thank you. 숫돌은 밖에서 갈고 오자. 어우, 걔네 보스 센 거. 근데 이거 스트라이크 해머는 도대체 어떤 식으로 써야 되지? 써봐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따가 없는데 말이지. 그러면은 만약에 스톤을 어거지로 넣었어. 넣은 다음에는 이거 차징 콤보를, 어우, 뭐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야야야. 일단 아직까지 콤보마저도 모르겠네, 이제 보니까. 스트라이크 한번 아예 안 썼구나. 빡! 아! 사망! 치킨! <laughs> 아, 아파, 아파, 아파. 에? 연계? 아, 연계. 그 연계는 되는데, 잠깐만, 콤보 좀. 이게 어떤 식으로 되는 거야? 일단 내가 예상한 거랑 다르네. 어퍼컷도 이제 보니까 있네? 엥? 차징은 무지하게 빠르고 이거 연계는 안 되고. I don't know. 그냥 오로지 차징 내려찍기가 답인감? 그거 같아. <laughs> 마비 콤보 당했어요. 맞딜하다가. 어이, 바보 같네요. 젠장할 놈!
아이, 젠장! 아이, 또 엄청 많아! 썩 물러가라! 아, 근데 얘네 때리면 나 예리도가 더 이상의 숫돌이 없는데. 예리도 아껴야 돼. 야! 빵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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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오, 다행이다. 마비 걸어놓고 아무것도 못했어, 얘. 쫙! 어딜 도망가! 빡! 어딜 도망가! 마음에 안 들어. 건방진 놈. 일로 와! 빡! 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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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일로 와! 아, <laughs> 아, 놓쳤다. 짠! 이놈! 김오시고. 이거면 잡히지 않을까? 쫙! 안 되네. 머리, 머리. 어? 메테오 마무리. <laughs> 수레를 탈 수도 있습니다. 일로 와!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딜은 안 돼. 엥, 따! 엥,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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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더 힘들어. <laughs> 힘드랭. 얘네 포스가 왜 이렇게 강력한 거야? 오이, 되게 세네, 그거 참. 뚜두뚜뚜뚜두두 뚜루두두두두두. 수고하셨어. 여기서 빙결정을 몇 개 먹어야 되는데 밤사막에서만 나왔었던가? 빙결정 여기 아니었었나? 기억이 안 나. 필요한 광석은 너무나도 많다 아직까지.
아니었지 아마? 잘 기억이 안 난다? 나오네. 빙결정. 빙결정. 왠지 모르겠으나 보수로 나왔습니다. 희한하네? 기억이 잘 안 나. 근데 나오긴 나왔어. 나이스. 얘인가? 너지? 빙고? 됐고, 자, 다음 게스트 바로 가죠. 노스 가레오스다. 노스 가레오스. 이게 해머가 1레어였었구만. 아, 어쩐지. 1레벨짜리는 좀 이제 힘들어. 어쩐지 뭔가 오래 걸렸더라고. 잘 때렸는데 말이다. 자, 이번엔 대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어리얼 대검을 쓸 차례인 것 같아. 누가 봐도 그래. 역시 남자는 지충참! 이거죠. 오케이. 이번 퀘스트 돌면서 조금 광석 좀 몇 개 좀 캐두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광석 몇 개만 있으면 참 좋겠다. 이건 뭐 내가 쓸만한 스킬이 없네. 나머지 다 못 읽겠어. 어우, 아무거나 가시오. 얌. 밤바람. 고등어 대검. 그렇지, 고등어처럼 보이긴 해.
숫돌을 두 개씩, 이제는 두 개씩 정도는 들고 가도록 하지. 등록을 다시 하겠습니다. 빰. 됐어. 드디어 내가 숫돌을 챙겨 다닌다. 숫돌. 근데 뭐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예리도가 이제 방금 올라가서 싹 가져가야지. 부자 될 거야. 하나하나 아낄 거야. 두 개면 충분할까요? 아주 충분할 것 같아요. 제가 전판에는 1레벨짜리 해머를 써가지고 그래. 자, 가레오스. 편안한 수렵이 되기를. 괜찮을런지 모르겠다. 자, 일단 겁나게 빵야! 한 번 더! 빵야! 촥! 한 번 더! 뚜앙! 다리였구만 이번엔. 촥! 체킷! 이래 한번 겁나게 까리했구만. 콩, 콩. 어메. 훅! 이씨! 단차! 역시. 역시 가레오스 회 떠버리는 거는 에어리얼 대고 말한 게 없는 것 같아. 최고의 선택이었다. 얘는 그냥 모가지 써는 게. 아, 실수 넘어갔다. 여기서 지총! 빵야! 아주 좋아. 요 녀석이 빵야! 한 번 더! 와, 탁! 한 번 더! 빵야! 딱! <laughs> 잘 때렸어. 지음 열매 하나가 필요합니다. 먹어.
화났나봐. 촤! Good. 가드. 왜? 아하하, 이런. 아우, 똑똑한데. 이쪽으로 같이 와줬으면 좋겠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가니? 진짜 요 당시 가레오스는 너무 잘 튀어나옵니다, 진짜. 정말 잘 튀어나와요. 사실상 음폭탄이 별로 필요가 없어. 아! 쓸 기회가 안 나와. 에이, 몰라! <laughs> 아, 무식해. 오! 뚜악! 한 번 더! 땅야! Yes! 옛날에는 진짜 그게 비정상이었지. 맞아, 맞아. 이게 정상입니다. 아, 세컨즈 가레오스 생각나. 아, 짜증나. 생각만 해도 치가 떨린다고. 엥? 이 둔탁한 소리 뭐지? 이 통 하는 둔탁한 소리 뭐지? 어퍼컷! 대충 맞은 것 같아. 맵이동이구만. <laughs> 지충창 아끼고 있다가 수면참 용도로 한번 써볼 걸 그랬나? 이건 좀 까비네요. 까비. 스톨질은 이제 한 번만 하면 되네. 한 번만. 와우. 무기 한 번만 강화했을 뿐인데 이 정도의 효율이 뿜어져 나옵니다. 속도가 나오고요. Very good. 딴. 머리 3차지로 가죠. 근데 이게 aerial 대검이어서 수면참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상 차지가 없거든요, 이거. 어? 왜 잠을 안 자니? 왜 안 잠자? 여기까지 기어올 때도 있는데.
하하하. 빵야! 탁! 이걸 피해? Oh no. 으아! 뿌아! 한 번 더! 촥! 아! 마무리! 아직 아니야? 마무리! <laughs> 되게 오래 버티네, 이 녀석. 진짜 마무리! 탁! 어이. 살짝 빗나갔다. <laughs> 즐긴데. 마무리! 어허, 무지하게 즐겨. 간다! 땅이야! 아, <laughs> 아, 잘져. 갖다 버렸구만. 어이. 아, 좀 가만히 좀 있으세요. 나 이거 좀 먹게. 가만히. 아하, 진짜 aerial 이거 개똥 같은 거. 밤 바라밤 바라밤 밤 바라밤 밤. Aerial하면 뭔가 되게 단순해지는 것 같아. <laughs> 뭔가 진짜 편한 길을 걷는 것 같아요. 뭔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거 뭐 애매해. 아무튼 어퍼컷. 아, 이게 공략으로 보였어? <laughs> 신기하구만. 그냥 점프, 차징, 점프, 차징. 그거 빼면 아무것도 없었는데? 좋아. 별다른 무리 없이 가레오스 돌파하는데 성공했습니다. Good. 아, 근데 좀 그거 하나 맞췄으면 좋겠다. 예, 좀 하나 맞춰놨으면 참 좋은데, 에이, 그런 노가다는 귀찮으니까 됐고. 일단 오늘은 갈 수 있는 데까지 가고 다음번까지 장비 좀 맞춰놓을게요. 주말이고 하니까 금방 맞출 수 있어. 이번에 잡퀘스트가 봅시다. 람포스가 있고, 이제 도스 시리즈가 없네. 대형 몬스터가 별로 없어. 대형을 잡고 싶은데 말이다. 무슨 세트 맞추시기에요?
일단은 역시 세트 중에선 제일 괜찮아. 그게 그 뭐죠? 그 마카오 세트예요. 마카오 세트. 마카오 세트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Aerial 할 때 되게 편하고. 아니 이거 이번에 좀 딴 거 써볼까? 공격력 관련해서 올라가는 뭔가가 있지 않을까? 저 일단 게네포스 한 마리 더 잡아야 돼서 이걸 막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에. 아까 한마 갔다가 비똥 싼 게 굉장히 분통이 터지기에 가겠어. 이번엔 길드다. 길드 한마가 역시 아무래도 난 편해. 역시 따가 있어야지 해머는 비로소 정체성을 찾는 느낌이에요. 쿵쿵쿵이라니. 난 진짜 스트라이크 해머 다시는 안 쓰겠어. 쿵쿵쿵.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도스 게네포스. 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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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스. 어라, 왜 보이지가 않지? 에? 왜 보이지가 않아? 아, 아까 깼던 퀘스트 지명했나 보다. 아, 한 번만 더 깨 그러면은 대형모 퀘스트가 초반에 진짜 별로 없네요. 역시 한마는 길드다. 길드. 길드 하마가 비로소 진정한 해머지. 자, 준비 끝. Go! 복수전입니다. 복수전. 건방진 놈. 둥두루둥. 이쪽이었던가 저쪽에, 이쪽이었지? 이쪽. 빙고. 응? 빵! 응! 뭔가 불렀구만. 아하이, 치사한 놈. 따랑! 좋아. 빵야! 스턴.
비켜! Yes. 잘 때렸다. Yes! 까리해! 잘못 때렸다! 오! 개똑같이 때렸는데 맞네. 나이스. 빡! 예! Yes! 빵! Spinning! Meteor! 잘했어. <laughs> 속도가 다르구만. 속도가 달라요. 속도가. 무엇이 문제였을까, 스트라이커 해머 때는. 알 수가 없네, 그래요. 역시 길드 해머시당. 근데 도스게네포스는 어디서 잠을 자죠? 여긴가요? 땅굴로 딱 버로 탔는데 여기네. 넌 이제 죽었생? 가만히 두지 않겠생? 지옥으로 가. 이렇게 된 이상 come on! 빵야! 멋있는 막타를 위하여! 빡! 단차가 돼버리네. 비켜! 건방진 놈들. 촤! 예! 해머 상향 좀. 빡! 어? 갈 때가 됐어 이제. 그렇지. 복수 성공. 망군침. <laughs> 아, 좋아. 역시 해머는 길드인 것 같습니다. 길드 최고. 길드가 최고시다. 광 먹으러 가야지. 광. 두두뚜뚜뚜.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크로스 방송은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전체 방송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내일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내일은 어떻게 할까? 내일도 그냥 한 7시 내지 8시에 시작하겠습니다. 낮에도 방송을 하고 싶은데 그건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 할 짓거리 너무 많아. 호이! 따라따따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주말 다들 잘 보내시고 일단은 안녕히 주무십시오. 바이바이. 쉬십시오.